안녕하세요. 버팀병원 척추센터 서누리 원장입니다. 목뼈와 디스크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목뼈는 머리 무게를 지탱하는 7개의 뼈로 이루어져 있고 흔히 경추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구조는 뼈랑 뼈 사이에 쿠션 역할을 하는 추간판, 디스크라고 부르는 물질이 뼈 사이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뼈랑 뼈 사이, 경추와 경추 사이에 이렇게 말랑말랑한 디스크가 존재해서 충격 흡수를 해주게 되는데, 디스크 레벨에서 오른쪽과 왼쪽으로 이렇게 팔 쪽으로 손으로 내려가는 신경들이 좌우에 하나씩 나가게 됩니다. 목 디스크는 이 말랑말랑한 디스크가 뒤쪽으로 탈출을 해서 이런 팔로 내려가는 신경이 눌리게 됐을 때 통증을 유발하는 그런 질병을 말하고, 또 한 가지 더 가운데 쪽으로 튀어나와서 심하게 나오는 경우엔 머리서부터 시작하는 척수신경이 눌리게 돼서 상하지 마비가 올 수 있는 그런 질환을 통합해서 말하는 게 목 디스크입니다. 목 디스크의 진단은 우선 팔 쪽으로 저린 증상이 있거나 통증이 있으실 때 엑스레이와 이학적 검사, 신경학적 검사 등으로 의심을 해볼 수 있고 MRI를 찍어서 확진을 내릴 수 있습니다. 만약에 MRI상에서 목 디스크가 확진이 되면 치료는 기본적으로 보존적인 치료인 약물치료, 물리치료, 그리고 비수술적인 치료를 시도해 볼 수 있지만, 만약에 그런 여타 치료에도 불구하고 통증이 지속되시거나 아니면 팔이나 손 쪽으로 힘이 빠지는 증상, 신경학적으로 위약감이 발생하시면 반드시 수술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 수술적인 치료는 최근 인공디스크 치환술을 많이 시행하고 있고 최신 기술로서 아주 많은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질환 없는 건강한 목을 유지하기 위해선 주기적으로 목을 돌려주는 스트레칭이 필요하고, 장시간 만약에 고개를 오래 숙이고 계실 때는 바른 자세를 유지하시도록 노력하시는 것이 디스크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본 환자 같은 경우에 5번, 6번 디스크가 후방 쪽으로 탈출을 했고, 뒤쪽에 존재하는 척수 쪽에 MRI상에서 신경 손상으로 의심되는 병변이 같이 존재를 했었고요. 그 다음에 상하지 마비 위약감이 있어서 목 디스크 치환술을 시행한 환자입니다. 인공디스크 치환술은 수술 후에 디스크를 전부 다 제거를 하고 뒤쪽 신경이 확실히 감압이 되는 것을 확인하고, 인공디스크인 이런 목 디스크를 그 빈 자리에 채워넣는 수술입니다. 예전에 고식적으로 하던 수술은 인공디스크 대신에 인공뼈를 삽입해서 뼈와 뼈 사이를 붙이는 유합술을 시행을 했는데, 유합술을 하게 될 경우에는 한 가지 단점이 관절 범위가 줄어들기 때문에 수술 인접 부위인 위 아래쪽으로 퇴행성 변화가 가중되는 안 좋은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최근에는 젊으신 분들 특히 위주로 이런 인공 디스크 치환술을 많이 시행하고 있습니다. 다음 케이스로는 아까 보여드린 거는 중심부로 튀어나온 신경 손상이 동반된 디스크였고, 이번엔 그 신경 뿌리 쪽으로 사이드로 빠져나간 디스크 환자의 경우입니다. 환자는 좌측 팔로 심하게 저린 통증, 보존적 치료에도 반응하지 않는 심한 통증으로 내원하셨고, 시행한 MRI에서 좌측 팔로 내려가는 신경 쪽으로 디스크가 심하게 돌출돼서 신경이 콱 눌려있는 상태였고, 내원 당시 쥐는 힘이나 팔 쪽으로 힘도 빠지는 위약감이 힘도 빠지는 증상이 있으셨습니다. 그래서 이 디스크를 전부 다 제거를 하고 인공 디스크 치환술을 시행하였고, 보시는 바와 같이 디스크에서 엑스레이에서 보면 제거가 잘 되어 있고 인공 디스크 삽입돼서 정상 목 역C자형의 정상 목 커브를 회복한 사진입니다.